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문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이 대표님 지금 우리 그 여기에 에, 여기 어, 여기 안개처럼 나오는 여기에 무, 초미립자 무인방제기입니까?
초미립자 예, 예, 예.
그 여기 그 저 이쪽 옆에 계신 분이 그 지금 어, 이 그 업체 대표님 되십니까?
대표님. 예.
예. 어, 지금 올해 그 이게 몇 년차 사용하고 있습니까? 요 기계 설치하고.
제가 지금 한 오 년 되지 않았나?
예, 맞.
오 년.
오 년 되면 이 고물 다 될 때가 됐는데 괜찮아요?
아, 교- 교환한 겁니다.
예?
아,
업데이트 했죠?
아, 업데이트 해주고, 그, 저, 이게 자, 우리가 사용하면서 계속 회사 업체가 그, 저, 어, 계속 그 농가에 맞게끔 그, 뭐, 계속 그걸 해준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어, 이건, 어, 뭐, 너무 비싸진 않는가요?
다른 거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다른 거에 비해서야.
예, 다른 업체에 비해서.
다른 이런 제품에 대해서, 어, 오 년 동안 쓰면서, 어, 고장이 나가지고 뭐 업체 상호간에 뭐 불편한 점 없었는가요?
예.
에이스 관계 없었어요.
아, 그거는 없었어요. 예.
이때 그 거짓말 안 하고 잘 고쳐주세요.
예, 아이고, 뭐.
저희는 이십사 시간 안에 에이에스를 무조건 합니다.
아유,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 어, 이래 상호간에 그 농가와 이렇게 그 신뢰가 쌓여야 이 사업이 유지가 되고 좋은데, 뭐 이래 그 업체 대표님께서 잘해 주신다니까, 어, 상당히 고맙고, 어, 이 기계는 그 국내 제품인가요? 아니면 수입 제품인가요?
백 퍼센트 국산입니다.
백 퍼센트 국산이라야. 에, 그러면, 에, 국내에서는 그 이게 제주도에는 지사로 되어 있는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 육지부에도 많이 쓰는가요?
육지는 철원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하우스에.
예.
어, 거기 여름 작물입니까? 아니면 겨울 작물입니까? 철원이면 여름 작물.
여름 작물입니다.
그렇죠. 그 지금, 어, 이 기계를 썼을 때 그 어떤, 어떤 효과가 그 식물의 방제 효과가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고, 어, 이렇게 사용했을 때 우리 문 대표님 그 농약 방제는 약, 약줄로서는 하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자기가 미진 접을 때 바닥 정도 해서 한두 번.
아, 이 바닥에 어, 살균 살충을 한다.
예. 예, 유마 코팅.
예, 예, 기름, 기름, 기름 유마 코팅. 우리 황금은 그 유마 코팅이라 버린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바닥에서, 어, 충과 균을만 잡아주지, 에, 지상부 잎에서는 규, 균과 충을, 어, 요놈으로 다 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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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초창기에는 한 두세 번은 아무래도 약대로 한번 쳐준 게 내가 믿고 백 퍼센트 그 다음 한여름에 뭐 살충제나 살균제 칠 때는 거의 무인으로 더울 때 사람이 그러니까 노동력도 절감되고 농약값도 삼분의 일이 절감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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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금 영양제 제가 못 팔아먹잖아요.
<laughs> 그러면 어떨지.
예. 그래서 저는 그 이걸 갖다가 이제 다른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농가의 노동력도 절약되고, 회사에는 기업이 이제 좀, 어, 농가에 저렴하게 보급해야 되고, 그리고 저도 그 이래 좋은 거에 대해서는 홍보를 적극 해드리거든요.
예. 예. 예.
어, 유튜브로 이게 그, 이렇게, 어, 이 업체 대표님 나오, 어, 이 지역에 우리 제주 지사님 되십니까?
예, 맞습니다.
에, 지사님이 나오셨는데, 그래 제가 이거 한번 꼭 뵙고 싶었거든요. 어, 저, 그, 저, 한림에 있는 강순종 씨 농장에서 이거 설치해 가지고, 어, 다른 것도 보고, 그 다음에 우리, 에, 문 대표님 여기 농장에서도 보고 이래 가지고, 어, 이 기계가 정말 그 고장률이 낮고 에이스를 잘해주고 이런다면, 어, 농가에 보급해서 농가의 그 노동력을 절감하고, 그 우리가 그 나무가 크고 이러면 우리가 그 여름에 더울 때는, 어, 방제 작업이 좀 힘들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시간을 절약하겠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요 기계가 저 어떻게 방제하는지 이거 한번 설명을 해 주겠습니다. 잎의 변화에 대해서. 잎에 지금 이, 잎에 이래 미립자 했을 때 잎에 이게 주르륵 뭐 묻어 가지고 방제가 되는가요? 아니면 그 액체가 어떤 현상?
액체가 아니라 초미립자이기 때문에 공중에 뜬 상태에서 이 자체의 공간을 채워서 어, 보호막식으로 어, 충이나 균이나 뭐, 예, 둘러 씌워서 질식시켜서 죽이는 타입입니다.
예. 보호막, 보호 둘러 씌워버리는. 그러면 아침에 되면 이게 물이 주르륵 흐르고 그런 건 없는.
물은 전혀 농약을 친 것 같지가 않습니다. 묻지가 않기 때문에.
그, 저, 그럼 문 대표님 여기 그 하우스 그 두 동이 몇 평이죠?
천칠백 평입니다.
요거 그 몇 리터 살포예요? 한 번.
지금 보통 삼백 리터 사용하면 딱 맞을 겁니다.
그러면 천칠백 평에 삼백 리터 뭐 저거 영양제를 농약에 못 팔아먹잖아요. 삼백 리터밖에 안 쓰니까 농약을 약대로 치면 이게 많이 들죠?
그렇죠. 그 약대로 치게 되면 약 한 삼백 말.
그렇죠.
예.
삼백만 쳐야 돼요.
예. 근데, 예.
오백 리터 여섯 통. 여섯 통 쳐야 되는데 이걸 지금 삼백 리터니까
이걸로 치면은 삼백 리터니까 스물다섯, 스무 말 정도밖에 안 되죠, 거의.
열다섯 마리요.
열다섯 말. 그렇죠.
아이고나 이거 망하겠다. 이거 황금알농법 망하겠다. 이거 <laughs> 못 팔아먹게 생긴데. 어, 그런 이래, 어, 이게 그 웃자고 하는 이야기고, 예. 농가에서 소득을 내야 되고 경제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과일에 우리가 그 이런데, 에, 약흔이 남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으면, 그죠?
예, 예, 예,
약흔이 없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 이렇게 해도 방제가 다 되는가요?
예, 물이 묻지 않기 때문에 약흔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예, 약흔이 없다는 거죠.
예.
근데 그 우리 그 문 대표님, 이게 우리가 그 엽면시비를 했을 때 잎에 안 묻은데 효과가 있던가요?
예. 안 묻었는데 효과. 그거 전체가 다 묻고 있잖아요.
그래 지금 사장님은 안 묻다 그 농가에서 묻고 있대.
아, 안개니까.
안 개니까
아, 묻은 것처럼 보이질 않을 뿐입니다.
예. 그렇죠.
아, 아주 적게 묻어, 미립자로 묻으니까
예.
예.
그 앞뒷면이 다 붙으니까.
그게 천칠백 평에 이 사이사이 다 집어였기 때문에 그래도 삼백 리터밖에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농, 저도 망하겠네 앞으로.
<laughs>
근데 자주 영양제 같은 경우 자주 쳐줄수록 훨씬 낫습니다.
여러 번 해주죠.
그렇죠. 예.
예.
하여튼 이거 그, 어, 이렇게 식물이 건강하게 된 것도 약대를 안 들고 이렇게 건강하게 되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이게 과실나무가 이렇게 건강해지고 병이 없고 약흔도 없고 이 과실이 상품성이 깨끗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뭐 그냥 자연스럽게 열어 있잖아요. 이게 전체가 이렇게 애들이 약흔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이게 얼룩이, 예, 얼룩이 없고 깨끗하다.
예.
예, 그리고 그 우리 제주도에서 보급했을 때, 예, 제주도에는 그 이런 어, 하우스 밀감 종류에만 보급되는가 아니면 다른 데도 보급되고 있는가요?
다른 데도 보급되고 있습니다.
어떤, 예, 뭐 파프리카도 그걸
블루베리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파프리카도 있고, 다 있습니다.
아차 이제 됐구나. 파프리카하고 도마토하고 블루베리하고 저 영양제를 팔아먹어야죠.
예. <laughs> 예, 예.
그건 도와주세요. 어, 요거는 제가 적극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렇게 이제 농가에 좋은 기계를 보급해서 농가에 이제 한 차원 바나나도 있고요.
바나나도 있고요.
바나나도 황금알농법 잘 됩니다.
예.
배, 배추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여기에서 봤을 때 에, 이게 우리 대표님이 다니면서 이 밀감나무가 전에도 계속 이게 어, 기계 관계로 서로 어, 한 번씩 와, 오고 봤잖아요.
예, 예.
이 나무가 회복된 게 어떻습니까? 밀감나무가 건강해졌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이게 황금알농법에 에, 저 기계를 접목하면 정확하게 했다는 거죠.
예. 예.
그 저, 에, 저 인강수 씨 농장에도 제가 어제 저녁에 오후에 갔다 왔어요.
예. 아.
그리고 그 오늘 이야기 하시더라고, 오실 거라고.
예.
그 다녀왔어요.
예, 다녀왔습니다.
예, 그때 볼라 그러다 일로 왔거든요.
예.
어, 다행히 또 여기서 뵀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어, 앞으로도 이거 그 성실 시공을 해주시고 제가 홍보를 많이 해드릴 테니까 에, 어, 저, 저를 예쁘게 봐주시고 또, 어, 좀 제가 많이 홍보해 주는 만큼 농가에 좀 일부라도 조금 디시를 좀 더 해주시고, 예, 서비스 더 늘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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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줘도 돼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저는 어, 이렇게 좋은 기계라면 어, 다른 부분에서 제가 적극 농가를 위해서 어, 업체를 위해서 홍보해 드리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어, 농가가 어, 이, 그 생산할 때 품질이 좋아야 되고 업체로서는 업체의 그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게 우리가 전체의 그 좋아지는 어, 좋아하겠죠.
예.
예, 그래서 어, 아, 이렇게 그, 그 우리가 엽면 시비하면 우리가 이렇게 가, 과수가 우거지면 이제 하기가 엄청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다 안 들어, 속속들이 안 들어가고 아무래도.
그렇죠. 못 들어가죠.
예, 손을 들어오면.
근데 이거는 더 세밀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공간이 꽉 차버리니까요.
여기 안에 들어가 보면 여긴 큰 나무 밑이란 말이에요.
예. 예.
여기에도 잘 돼 있어요.
예.
벌레도 안 먹고 깨끗하게 돼 있고, 그리고 이 잎이 살이 쪄가지고 바깥 잎만큼 살이 쪄 있단 말이에요.
예.
그 몸통 안에 그 우리가 저거 햇볕이 안 보는 나무 가지들도 똑같아요.
예.
이렇게 잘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나무 밑에 들어와 보니까 이게 이 기계가 정말 좋다는 게 여실히 느껴져요.
그 속이까지 꽉 차버리니까요.
이 속에까지 나무 밑에 안에서 보니까 이게 정말 이 기계의 성능에 대해서, 저 방제기 성능에 대해서 효과가 여기 나와 있다.
예. 하부까지.
그리고 이 몸통에 들어있는 나무들이 안, 안쪽에 들어있는 저것들이 다 좋아요. 안에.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 같으면 내년에는 이 안에 이 나무들이 꽃눈이 다 생겨 많이 열겠어요. 이쪽에서. 몸통 안에서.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이 바닥에 열은 요 놈도 아주 건강하게 하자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도. 그죠? 꽃눈만 생겨가지고 열매만 맺는다면 이거 보세요. 요건 이파리도 두 장부터 열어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것도 다 그, 요 놈은 잎도 없어.
예. 예.
<laughs> 이파리 없어. 이렇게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저는 예, 예, 그죠.
원래 그 거의 병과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 영양을 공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약대를 칠 때는 있는데 공급이 안 되거든요.
거의 들여놓기가 힘들죠. 그렇게 되면은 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예, 그렇죠. 여기에 있는 과실이나 바깥에 있는 건 똑같게 만들어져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어, 우리 그 이게 그 국내 어, 업체를 소개 한번 잠깐 해주시겠습니까? 업체 그, 그 제품에 대한 소개를 잠깐. 예.
저희 회사에서는 어, 칠 년 전에 농가에서
예. 예. 예.
농약 치는 거에 제일 힘들다고 느껴서 전국의 철원부터 어, 전라도 진도까지 기계를 판매하다가 어, 제주도에 와갖고 그 밀감나무를 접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밀감나무 같은 경우는 밀식이 돼서 작업 환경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이쪽을 중점적으로 영업을 하다가 어, 농약 치는 법이나 이런 거를 배워갖고 농가에서는 꼭 필요한 기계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초밀입자 무인방제기를 만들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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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고장 안 납니까?
지금 현재 고정식으로 만드는 거는 거의 고장률이 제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고장이 안 난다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 기계를 쓸 때 여기에 노즐이 있는가요?
노즐이 없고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다 하나만 들어 있습니다.
노즐이 없는데 어떻게 이게 나와요?
모다의 회전력에 의해 갖고 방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다 고속해.
그럼 이게 다, 다 도망가 나, 날아가 버리자 하늘로요.
아닙니다. 물은 무거워서 어, 가라앉게 돼 있고, 가라앉는 거를 막기 위해서 송풍팬으로 하우스 안에 이동을 시켜줍니다.
예. 그러면 이동시킨다. 아, 여기 있는 요 팬을 이동시켜주고, 그러면 하우스 천장이 뚫려 있어도 괜찮나요?
예, 예. 천장을 뚫렸을 때는 칠십 퍼센트 정도의 방제 효과만 있습니다.
일부 뚫린 거는 괜찮겠네요. 그러면.
일부 뚫려 있는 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옆구리 측창은 내려야 되는가요?
측창은 백 퍼센트 막아야 됩니다.
아, 그러면 측창만 막아주면 이게 낮에 살포하는 거 밤에만 하는 거예요?
예. 온도가 삼십 도 이상만 안 되면 낮에도 방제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오, 대박.
예.
그러면 어, 겨울에는 낮에 살포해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
예, 그렇죠. 삼십 도만 넘지 않으면 됩니다.
예, 그럼 아침 일찍 해도 대, 가능하다는 건데, 그 우리 대, 어, 저 농장에서 실제 사용하는 건 몇 시에부터 몇 시까지 사용합니까?
그렇죠.
저 요즘은 저 저는 이제 봄부터 뿌리는데 온도 때문에 주로 다섯 시 반 이후.
예. 예, 오후 다섯 시 이후에.
예, 예.
그래가지고 살포 기계 틀어놓고 퇴근하면 됩니까?
그렇죠. 집에 가서 잠자는 거죠, 편히.
밤새 괜찮아요. 사고 안 쳐요, 저게.
예. 그러고 이제 아침에 와서 해 뜨기 전에 이제 개방해 버리는 거죠.
이때까지 이게 오 년 동안 됐다, 오 년 됐다, 오 년 동안 저게 사고 많이 안 쳤어요.
한 번도 안 쳤습니다.
불 안 났어요.
불 안 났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돌리가 불 안 납니까?
제일 무서운 게 화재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갖고 이 하우스에 만약에 불이 난다면은 어마어마한 손해가 나기 때문에 그 안전장치를 제일 우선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예. 예. 그 회사가 오 년 동안 안, 망, 안 망하고 있다는 거는 불이 안 났다 소리 같은데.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 오 년 안에 불이 났다면 벌써
문 닫고 도망갔겠죠.
문 닫고 도망갔겠죠.
예.
그리고 이렇게 옆에 있는 분이 웃지도 않겠죠. 때, 저 때려 죽이려면 <laughs> 그러겠죠. 근데 이게 그 서로 이래, 어, 농가와 에, 이래 현장의 그 이렇게 자주 유대를 가지면서 그 서로 정보를 주고 이런다면, 어, 이 업체도 살고, 그죠?
예.
농민들도 그 편하고 농가들 편하게 그래 된다는 거죠.
이제 점점 고령화 시대이기 때문에 이 약, 농약 치는 법을 제가 연구를 해갖고 바닥에는 밑에 노즐로 다 쳐주고 저녁에는 방제기로 약을 치면은 거의 노동력이 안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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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이제 땅바닥에서 풀에, 풀에 기생하는 벌레와, 에,
예. 잡기 위해서 밑에 노즐로다가 약을 기계 유제하고 다이센을 쳐주면 됩니다.
예. 아, 요, 요, 요 놈들로.
예.
어이구, 물 뿌리는 거 요걸로 쳐버려.
바닥에 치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이거는 뭐, 예, 예, 바닥에는 그냥 쫙.
아, 마, 바닥에는 우리가 그냥 막 쳐도 되겠다. 예, 약 때리고 손을 써도.
예, 그거는 뭐, 예, 예.
예, 그거는 뭐, 어, 농가에서 또 투자비도 있고 이러니까. 근데 요게 기계를 설치하는데 농가들이 그, 이게 우리가 평당 들어갑니까? 하우스 한 동 들어가는 거예요?
평당입니다.
평당.
예.
그러면 이거 평당 얼마 정도 비용이 그 하게 돼?
만 이천 원 들어요.
만 이천 원이요. 앞으로 그 싸게 해줄 의향이 있어요. 제가 올 때마다 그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예, 홍보해서 사장님이 연결되면은 저,
아니요, 저는, 어, 저는 저 뒷돈을 바라거나,
아, 그러니까 사장님을 통해 갖고 연결되면은 제가 기계를 한두 대 더 설치해 줘야 됩니다.
아, 그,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영상을 봤다는 분들은 다 읽어보고 설치하는 분들은 좀 서비스를 해 주십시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방금 이야기한 내용은 꼭 지키세요. 두 대는 서비스입니다. 요 두 개.
예.
딱 기억해 주세요. 안 그러면 요게 눈으로 딱
예.
근데
가야
예.
평수가 있잖아요.
예.
잘못하면 요 딱 지키세요. 요거 두
예.
근데 평수 적은데 또 기계를 많이 놓으면은 그것도 또 업체는 또 손해가 가잖아요.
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 좀 농장이 좀 넓었을 때, 예, 그때가 아마 조금 서비스를 더 받지 않을까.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유- 유튜브를 왜 그 오픈하고 어, 사장님을 꼭 뵙고자 했냐면 올 때마다 우리 그 문 대표님 이놈을 가지고 매일 그 저 좋다고 선전하는데 어, 가만 생각해 영양제는 적게 팔리는데 이놈을 좋다고 그러니까 꼭 그 이게 <laughs> 설치한 대표님을 만나 뵙고 서로 상의해 가지고 제가 어, 대표님도 좋아지고 농가도 좋아지고 어, 저는 대표님을 꼭 홍보해 드리려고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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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이래 뵙게 돼서 어, 한데 그 요거는 영상으로서 남기고 그 밑에 차, 그 저희가 그 글자를 올려드릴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어, 한 번씩은 제가 꼭 그 보고 어, 농가들 다 이웃 농가들 사용하는 농가들을 계속 어, 홍보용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영상을 보고 어, 황금알농법 유튜브에 있는 어, 이게 무인방제기 업체 이름 뭐죠?
예. 에이치케이엠입니다.
좀 좋은 말 써 있어. 뭐 좀 고장 안 나는 기계 뭐 이렇게 <laughs> 에이치케이엠 하니까 우리 그, 어, 방금 우리 뭐 고령화 된다 그래놓고 뭐 영어로 쓰고 이러면 복잡하거든요.
예.
그냥 뭐 잘 나오는 무인방제기라 하면 뭐 될 것 같아요.
예.
그 하여튼 에이치케이엠.
그래서 전라도하고 경상도는 대리점이 없어갖고 그쪽은 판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처음 개발할 때는 그쪽을 제가 갔었는데 이제는 제주도에서 아예 여기에서 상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어, 앞으로 이게 그 우리 농가에서 어, 이래 효율적으로 쓰는데 어, 파프리카에 제가 엽면시비 못하는 제일 단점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요 놈을 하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나왔어요.
예, 맞습니다.
밀식도 다 가능하니까요.
그렇죠. 예, 파프리카에 뭐냐면 꼭지대에 묻어가지고 때가 앉았거든요.
예.
그걸 해결 못했거든요.
그 다음에 온실가루가 제일 타격이 큽니다.
예, 예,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많았는데, 예, 파프리카에 요 기계를 설치하면 파프리카 농약 안 치고, 그죠?
예. 예.
그 양액 재배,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예, 엽면 시비를 하니까, 에, 우리 황금알농법에 설탕하고 쓰니까 그 파프리카 꼭지 뒤에 때가 끼었거든요.
네.
그걸 방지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파프리카에도, 어, 그, 요, 이, 그 우리 방제기, 예, 초미립자 이 방제기를 했을 때 괜찮겠다.
예. 철원은 제가 거래처가 많으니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요게 그, 저, 노즐이 없어도 이렇게 발사가 잘 되는 거예요.
예, 예.
노즐이 없어도.
예.
이건 그러면 물을 어떻게 쪼개는 거예요? 이게 날리는 거예요.
어, 쪼개는 망이 있습니다. 망에 부딪히면서 쪼개집니다.
그러면 뭘로가 두드려 패요?
모다가 회전하면서.
뭐다 고속회전.
아, 모다의 회전에 의해서 이래, 어, 물을 안개처럼 이 미립자를 만드는 거야.
예, 맞습니다.
그럼 이건 노즐이 없기 때문에 고장률이 없잖아요.
고장률이 모다가 이제 오래되면은 어떤
예.
뭐다 너.
이제 모다 문제로다가 고장 외에는 고장 날 게 없습니다.
이거 뭐 어, 앞으로 장사하겠어요?
<laughs> 장사보다 저는 정말 저렴하게 많은 집을 공급하고 싶은 거고, 그 다음에 이 기계 특성은 뭐냐면은 고장 나는 거는 펌프하고 요 모다 외에는 고장 날 게 없습니다.
아니, 예. 뭐 이거 서대니 썩는 것도 아니고 플라스틱 저것도 몇 년 가도 안 썩을 것 같고 이게 뭐 안에 그러니까 이 고장이 없어가지고 앞으로 장사 못 하겠네요.
예, 예. 백 년이 가도 안 썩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괜찮겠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이거 문제가 많은데 이게 팔아주려고 했더니 이 사장님 뒤에다 뭐, 못 팔고 이거 망하겠는데 이거 어, 고장 안 나는 기계 팔아먹으면 손해인데.
현재 무인방제기가 이 타입이 설치된 게 제주도 같은 경우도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음, 그럼 아직 시장이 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이렇게 우리가 사장님이 지금 농가들과 이렇게 어, 웃으면서 만나서 보급하는 게 농작물이 이걸 사용했을 때 우리 문 대표님 웃고 계신데 이게 약대 안 들어도 이렇게 잘 되고 농약값 적게 들고, 그죠?
예.
영양제값 적게 들고 인건비 안 들고 이런 게 웃고 있지.
예.
이게 약대 들고 되게 설치고 이랬다면 별로 안 좋아하죠.
아유, 첫째 인건비 노동력이요.
예.
낮에 다른 일을 하고 밤에 퇴근할 때 틀어놓고 가면은 아침에 와서 개방해버리고 뒷날 또 바로 들어와서 농장 아무 일이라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저 일석이조죠 뭐.
예. 그 방제 작업하고도 농장에 그 다음날 많이 가스가 차 있거나 그런 거는
아, 그, 이게 오픈을 해버리면은 오 분 내에 없어져 버립니다.
한 방에 날아가 버려요.
커피 한 잔 먹고 나오면.
예.
예, 예, 그 정도 빨라요.
예.
아, 그런다면 이게 상당히 그 우리가 그 농가들이 예, 실속 있는 기계다. 에, 초기 그 저 평당 만 이천 원 그랬는데 앞으로 그 부분을 뭐 기계는 서비스 안 해도 조금 그 제가 홍보한 만큼 어, 할애를 해주이소.
예.
예, 그런다면 예, 저도 그 뭐 어, 제가 이게 그 농가나 업체를 돕기 위한 거지 에, 누구를 뺐다는 뜻은 아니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저도 그 이 비케이 회사의 무인방제기 모다, 모타로 이 물을 쪼갠다 하는 거 안개칙으로 이 초미립자를 만들어내서 어, 그 다음에 안개처럼 분사를 해낸 걸 옆에 있는 팬으로 어, 분사를 하는 거죠.
예.
이동, 이동시킵니다.
이동시켜 버리죠. 예. 어, 이 옆에 그 대표님 사용하면서 이 옆에 그 밀감나무가 피해된 거 별로 없는가요?
그거는 뭐 바로 혹시 밑에나 이 정도 가까운 곳에는 조금 이렇게 흔적이 이제 좀 남지요.
예.
흐르는 게 아무래도 이제 물 무게가 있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저 멀리 갔을 때는 전혀 그런 거를 못 찾고요.
아, 요 옆에 그 한 반경, 반경 뒤쪽으로 요 가까운데 횡이, 횡의 유동량에 따라 여기 한, 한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정도는 조금 묻어 있는데, 이,
예, 아주 가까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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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우니까. 예, 예. 근데, 물, 물, 저, 열매는 큰 지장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 조금 우리가 저 약대가 친 정도의 약헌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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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한 뒤에 후타에 한 일 미터 정도 남아 있는데, 예, 저거로서는 우리가 농가에서 문제 삼을 정도는 안 되죠.
아유, 그걸 문제 삼으면 안 되죠.
예, 그러면, 어, 이거를 다음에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가, 예?
예.
예.
요 부분.
지금 현재는 그 기계 옆에다가 팬을 바로 붙여갖고 바닥에 안 떨어지는 장치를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예. 요, 요, 떠, 예, 요 가까이에, 예, 일, 요것도 이제 방지한다는 거죠.
예.
아이고, 그러면 완벽.
오늘도 그걸 보완하러 여기 온 겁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이 농가와 서로 웃을 수 있고, 이래 기계를 보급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좋은 일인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우리 그, 그, 저, 이 그 무인방제기 그 업체 대표님이, 어, 이렇게 제주의, 에, 농업에, 에, 많이 기여하셔가지고 농가에 그 도움이 되도록 해주시길 바라고, 어, 우리 문 대표님은 이 사용해서 이래 밀감 농사 잘 되니까, 어, 저 또한 또 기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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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앞으로 감사드리고 저도, 어, 적극 홍보에 돕도록 하고, 그 절대적으로, 어, 농가들을 미워하지 말고요.
예.
예, 농가들은 참 정말 그 현장에서 우리 농-, 먹거리 생산하는 거 참 농가들은 정말 훌륭한 분들이에요.
예.
우리 국민의 먹거리 생산하기 때문에 그, 그런 의미에서라도, 어, 이게 그, 어, 기업의 이윤만 창출하지 말고, 어, 농가와 같이 상생한다는 입장을 가지시면, 어, 저도, 어, 꼭 돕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